황세란 유인균 임한석입니다. 자, 오늘 반려미생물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어, 반려미생물, 그게 뭐야? 여러분들 반려동물 키우잖아요. 똑같습니다. 반려미생물 키우는 거예요. 어, 여러분들이 반려식물 키우잖아요. 반려미생물 키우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어, 이제 강아지, 뭐 조금 막 굉장히 족보가 좋은 강아지 뭐 이런 걸 키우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분양을 한다 아닙니까? 새끼 놓으면. 그러면 어 굉장히 그 비싼 강아지들은 한 마리 뭐 몇십만 원 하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. 그러면 새끼 놓으면 이제 어 내가 강아지 키우다가 어 또 새끼 낳아가지고 분양을 하게 되면 또 돈을 이제 얼마 이렇게 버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. 그다음에 반려식물도 어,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쁜 어, 그런 이제 식물들을 키우다가 어, 그걸 이렇게 이제 분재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크고 나면 그걸 또 같은 동호회나 어, 취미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그걸 또 팔고 그러잖아. 이제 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. 그러면 반려미생물을 키우려고 그러면 어떤 게 있어야 되느냐? 일단 이제 저희들 발효 종자균만 있으면 됩니다. 이게 있으면 얼마든지 뭐 이 미생물을 키우든 저 미생물을 만들든 뭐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걸 먼저 일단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야 되고, 저는 어, 이거 판매하는 회사의 대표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전부 광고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, 오늘 이제 여러분들 요 뒤에 있는 이 사진이 이제 청국장이에요. 이 발효 종자균을 사용을 하게 되면 그 다음날 청국장이 됩니다. 근데 어, 저는 이제 저희들도 청국장 기계가 요쪽에 이제 있는데, 그럼 이거 하려고 청국장 기계에 그 이렇게 그 사십만 원짜리인가 뭐 오십만 원짜리인가 모르겠습니다. 그래 그거 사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이거 만들고 뭐 어쩌고 또 청국장을 하려고 그러면 국산콩 써야 되죠. 그러면 이제 국산콩 사야, 사와야 되죠. 이만큼 또 만들 수는 없잖아요. 만들어 놨다 그러면 그래도 뭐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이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, 그러면 그 많은 청국장 여러분 혼자서 다 먹을 수가 없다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이걸 만들어서 어, 내 이웃하고 나눠 먹어야죠. 좋은 거는 나눠 먹어야 됩니다. 근데 국산콩 비쌉니다. 그 다음에 저희들 발효 종자균 비쌉니다. 어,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드는데, 어, 조금 수고가 들어갔다 아닙니까? 어, 그것도 다 돈입니다. 수고라는 게. 그리고 또, 어, 이거 나눠 먹으려고 그러면, 어, 갖다 줘야 되죠. 어, 내가 만들어 놨으니까 너가 다 가지러 와. 이렇게 할 수가 없죠. 또 갖다 줘야 되고, 이러다 보면 그게 다 시간이고 다 돈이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괜히 뭐 내가 괜히 만들어 가지고, 어, 힘들여 가지고 갖다 주고, 그 다음에 이야기하고, 또 혹시나 이게 맛있어 가지고 야, 그거 참 맛있더라, 다음에 또 달라고 그러면 이 골치 아픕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반려 미생물 키우듯이, 반려동물 키우듯이, 반려식물 키우듯이 일단 자랑하고, 일단 여러분이 좋아야 되잖아요. 여러분이 좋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하고, 자랑한다는 거는 나눠주는 거예요. 조금씩만 어, 애달트로 어, 맛만 보고로 딱 나눠주는 겁니다. 어, 좋아? 그러면 그때부터 입 딱 다물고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처음에는 공짜로 줬는데 두 번째, 세 번째부터는 저쪽에서 이제 맛있으면 연락이 오거든요. 좋으면 연락이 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입 다물고 있으면 이제 야, 그거 재료값이 어느 정도 들어? 이러면 어, 마지못해 어, 그 재료값에는 여러분들의 그 수고비, 그다음에 왔다 갔다 인건비, 그다음에 만드는 뭐 이런 어, 기계값도 강, 기계라는 게 감가상각이 된다 아닙니까? 몇 년 지나면 어, 점점점 기계의 가치가 떨어지거든요. 이제 그다음 전기세도 요즘 올랐잖아요. 이십 퍼센트인가 몇 프로인가 모르겠습니다. 하긴 전기세가 좀 올랐어요. 전기세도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살 해가지고 원가를 살짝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 어 이거 이제 만들어 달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 돈 조금 받고 음 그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갖다 주는 거죠. 그것도 여러분들이 그 요즘 뭐 다이소 이런 데 보면 포장지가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. 이렇게 쪼매랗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일회용으로 된 포장들이 있습니다. 그런 데 딱 담아 가지고 이쁘게 해서 어, 딱 갖다 줍니다. 그것도 냉장고에까지 딱 넣어주는 거죠. 이제 그러다 보면 이걸 이제 반려 미생물 분양하는 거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반려 미생물을 여러분들이 분양하는 거죠. 근데 어 이렇게 하면 어 이거 저 사업자 등록증 내고 뭐 이제 즉석 판매 제조 식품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즉석 판매 제조업을 여러분들 하, 하면 되거든요. 이제 반찬 가게 이런 걸 하려고 그러면 즉석 판매 제조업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어 그런 거 해야 안 되느냐 이러는데, 아니 꼴랑 청국장 뭐 만들어 가지고 내 아는 사람들한테, 내 이웃들한테, 아이고 저 <laughs> 빵빵 그랬었네요. 예, 자, 그 이웃들한테 조금 그 파는 거 가지고 어, 여러분들이 사업자 그까지 그거 가지고는 사업자 내기에는 좀 그렇잖아요. 왜 사업자 내면 집세 나가죠, 뭐 전기세 나가죠, 세금 나가죠, 뭐 나가죠, 뭐 나가죠, 막 나가는데, 아니 청국장 꼴랑 저거 만들어 가지고 뭐 몇 푼 받았대 가지고 그거 다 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요렇게 살살 한번 해보는 거예요. 해가지고 어 이제 반려 미생물들, 처음에는 청국장이지만 이제 품목을 하나하나 늘립니다. 이것도 한번 만들어보고 저것도 한번 만들어보고 막 늘리면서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찾는 사람들이 이제 점점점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? 그때 가게를 내야죠. 당연히 내고 사업자 등록증도 내고 세금도 내고 어 그리고 이제 사대 보험도 내야 됩니다. <laughs> 사대 보험도. 저는 근데 웬 보험, 그, 저, 그게 건강보험이 왜 그렇게 금액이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 병원 생전 안 가는데 그냥 어떻게든, 어, 그것도 내야 됩니다. 어, 여러분들이. 근데 그 전에 먼저, 어, 사부작 사부작 해보고, 그러면, 어, 이걸 해볼 때 제일 좋아야 되는 사람이 누굽니까? 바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이 어, 이거 먹어보니까 참 좋네, 여러분이 이거 해보니까 진짜 좋네, 어, 이런 말이 나와야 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청국장을 되게 좋아합니다. 근데 보통 이제 청국장 이거 만들면 쿠쿠리한 냄새가 나요. 잘 안 뜨면 막 냄새 같은 게 나거든요. 근데 우리 이제 이 유인균, 어, 이 발효 종자균으로 청국장 만들면요, 냄새 없습니다. 구수합니다. 애기들 똥, 애기들 똥 있죠? 그 똥처럼 구수한 이런 이제 냄새들이 나거든요. 근데 이제 손은 좀 가죠. 어, 국산콩 구해와야 되죠. 그다음에 청국장 만-, 만들어 가지고 또 요렇게 이제 건조도 시켜야 되고 이러면 손이 가요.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집에서 뭐 이거 이래저래 만들려고 그러면 좀 힘이 듭니다. 이제 귀찮고 막 그럴 바야 사 먹지 뭐 이러거든요. 근데 그걸 여러분 이웃에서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이걸 만들어주면 어떻게 됩니까? 믿을 수 있죠. 어? 쟤는 내 친구인데, 어, 쟤는 내 친척인데, 어, 쟤 내 잘 아는 사람인데, 어, 쟤는 음식을 참 깨끗하게 하더라, 뭐 어쩌 하더라, 뭐 믿을 수 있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마트에서, 어, 이게 뭐 돈이 뭐 오천 원이다. 그러면, 어, 여러분한테 육천 원 줄 수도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, 어, 직접 여러분한테 맞춰가지고, 어, 만들어서 또 갖다 주고, 온 김에 또 냉장고까지 조금 청소도 좀 해주고 이러니까, 아니 그냥 돈 조금 더 줄 수도 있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우리는 이제 이웃들끼리 또 아는 사람들끼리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 됩니다. 요즘 자영업 하면요, 어떤 통계를 보니까 백 명이 자영업을 개업을 했잖아요. 개업을 한 오 년 안에 오십 퍼센트가 망한답니다. 오십 퍼센트 확실하게 망한답니다. 그러면 두, 두 군데가 자영업을 개업을 하면 오 년 안에 한 군데가 망하는 거예요. 그런 자영업을 왜 합니까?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사부작 사부작 해서, 어, 조금 이제 손님들을 늘려가야 되죠. 물론 뭐 여러분들이 이거 만들어서 이제 판매하고 그러면 당연히 그거는 이제 법에 어긋납니다. 그러면 안 돼요. 예, 그러면 안 되고 당연히 사업자 등록 내고 가게 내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막 다들 어렵잖아요. 어렵고 이러니까 우선은 이렇게 이제 조금 조금씩 하다가 어느 정도 딱 되면 당연히 가게를 내야 됩니다. 내고, 어, 사업자 등록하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여러분들이 적법하게 해야 되고, 근데 이제 그전에는 막 내 친척, 어, 내 이웃, 어, 내 친구한테 사부작 사부작 해서 한 열 집 정도는 뭐 저는 괜찮지 않을까. 어, 뭐, 뭐 제 생각입니다. 어, 저는 법을 잘 몰라요. 예. 근데 법으로는 당연히 가게 내고 뭐 이러는데, 가게 내면 뭐 그때부터 돈 들어갑니다. 집세 들어가죠. 전기세 들어가죠. 물세 들어가죠. 뭐 들어가죠. 정신없습니다. 뭐 마음이고 뭐고 없어요. 뭐 손님 오면 전부 돈으로 보입니다. 어, 이 사람한테 조금 더 팔아야 되는데, 이 사람한테 한 개라도 더 팔아야 되는데, 음식이 되겠습니까? 발효 음식이 되겠어요? 안 됩니다. 예. 가게 될 것도 안 됩니다, 그때는. 그래서 어, 이렇게 이제 사부자사 가게를 내더라도 정말 정말 작게, 정말 조그맣게, 어, 그리고 혼자 하지 말고, 어, 뭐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동업을 해가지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쩌든, 어, 개인의 그 부담 이런 걸 줄여야 됩니다. 그래야지 살아남죠. 그래야지, 어, 계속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, 어, 제가 동영상을 막 앞에 한 몇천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보시면 되고, 일단은 오늘, 어, 주제는 반려미생물, 어, 여러분 집에서 반려미생물을 한번 키워보세요. 근데, 어, 여러분들이 강아지 키워가지고 새끼 나오면 분양하듯이, 그 다음에 식물 키워가지고, 어, 옆에 분재하면 다른 데 분양해가지고 돈 조금 받듯이, 어, 요렇게 청국장, 음, 어, 이거 만들어서 내 이웃에 조금 뭐 다 뭐 오천 원이든 만 원이든 요렇게 해가지고, 어, 조금 조금씩 분양해서, 아, 그냥 애들 그 저 학원비라도 벌고, 애들 태권도 비용도 벌고, 어, 또 집에 반찬값도 좀 벌고, 어, 여러분들이 이거 만드는, 어, 수고비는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어, 그래 저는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고, 아, 해봅니다. 네, 여러분들이, 어, 요걸 가지고, 어, 만약에 이제 한번 해보고 싶다, 어, 이러면 이제 저희들한테 문의를 주십시오. 그러면 이제 제가 전화를 받는 게 아니고, 어, 어, 황세란 박사가 전화를 받을 거예요. 이제 황세란 박사, 아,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, 어, 제가 뭐 황세란 박사하고 연결을 하든 어떻게 해가지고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같이 한번 상담을 해보고, 어, 나 이거 취미로 한번 해볼래 이러면 이제 저희들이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